네, 안녕하세요. 그린티비의 그린입니다. 이 편을 한다고 이렇게 다운을 받았어요. 자, 제작자 스마일, 난이도 평화로움으로 제목 스티브의 휴가 이. 음, 잠시만요. 밝기 좀 켤게요. 왜 감옥에 있는 거야? 나 죄지었나? 저 상자는 뭐야? 저기 있는 걸로 철창을 뚫자. 저 상자 말하는 건가? 두 개네? 두 개 다 해야지. 여기, 여기 나 상자도 갖고 싶어. 옷은 충분히 두 벌만. 신발까지. 아, 못생겼어. 정글인가? 근데 저 빛은 뭐지? 따라가 보자. 어디야 이제? 토치. 여기 있다. 정글이니까 잘 안 보여. 또 아프고. 왜 정글에 문이 있지? 그리고 이 벽도 뭔가 수상해. 이 근처에 사람이 사나? 들어가 보자. 여기서 어떻게 날아가는 거야? 아, 상자를 뒤져보자. 뭘 나오고, 뭘 찾는 거야? 잠시만요. 왜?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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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
내가 이거 왜 받았냐면 치유의 주사위 있잖아. 그거 만렙 찍으면 백 명만 에스에스 S 플러스 주거든? 근데 내가 그 치유의 주사위 만렙 백 명 중에 들어온 거야.
잠깐만, 치유의 주사위가 나왔어?
요거 해봐.
나왔네. 오, 축하해. 대박.
미쳤어! 나 이제 S 플러스 행운 아이템 만들 수 있어.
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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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아, 근데 이거 어떻게 사랑하지?
아유. 여러분, 소란스러웠다면 정말 죄송합니다. <laughs> 무마에서 언니가 행템 S짜리를 뽑았다고 뭐 뭐라나. 일단 밀어내서 나오긴 했는데, 아, 잠시만요. 왜?
와봐.
아, 좀만 이따 갈게.
아니, 이거 심각해.
잠시만요. 뭔데?
나 읽어봐.
그래도. 아야. 일단 최대한 빨리 와봤어. 이렇게인가? 어디로 가는 거지 이제? 이렇게 문이 있었는데? 나 유리를 부수세요. 나 버려. 용암이요. 어디야? 상자를 뒤져보자. 점프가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휴, 간만에 살았다. 어휴, 진짜 깜짝 놀랐네. 그래, 여긴 내가 생성한 세계니까. 뭐라고? 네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빨리 날 내버려줘. 하, 그럴 수는 없지. 내 실험, 시험을 통과하면 내 세계로 데려다주지. 어, 그러셔? 그럼 빨랑내. 오, 자신이 아주 넘치는데? 그럼 초반부터 세게 나가볼까? 첫 번째 시험 중심 잡기? 처음이라 봐준다. 잘해봐. 하하하. 난 할 수 있다. 어? 나에겐 이것이 있다. 아이고, 내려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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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고. 됐다. 잘했어. 그리고 이 숫자를 기억해도 삼을 말이야. 뜬금없이 무슨 소리야. 다음 시험은 뭐야? 미로 탈출이다. 잘해봐. 말 끊으니까 존심 상했나? 크크크크. 별로 존심 안 상했을 것 같은데요, 님. 어, 스마일님이 탈출맵을 잘하긴 하네요. 근데 이 미로는 어떻게 깨지? 처음으로 돌아왔어. 아까 그거였으니까 마지막 조.
탈출맵은 표지판을 찾으면 돼요. 아, 나 속이 울렁거려. 어떡해. 제가 지금 몸 상태가 되게 심각하거든요. 좀 많이 아파요. 근데 지금 탈출맵을 이미 시작해버려서 그냥 끝낼 수도 없고 참. 어딘지 모르겠어. 진짜. 어딘지 하나도 모르겠어. 어지러워. 어디야? 어디 있는 거지? 안 보여. 여러분 어쩔 수 없어요. 이거는 지금 몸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제가 오랫동안 이걸 할 수가 없네요. 되게 복잡하게 만들어두셔. 여기가 뭐지? 그러면 이쯤에서 어쩔 수 없어요. <coughs> 어, 미로 탈출했는데 저건 뭐야? 사. 그럼 바로 세 번째 시험에 들어간다. 응? 뭐라고? 아까 두 번째 실험, 시험 때 내가 기억, 어? 두 번째 시험이 그건가? 삼 아니야, 삼? 삼을 기억하라고 했잖아. 내가 본 건 삼이야. 첫 번째 시험 때인가? 삼, 삼 갈 건데. 같은. 머리 아파, 근데 진짜. 자기, 어인. 뭐야? 삼 아니었어? 그럼 뭐야? 아니, 너무 그래. 여러분, 제가 진짜 진짜 죄송합니다. 제 몸 상태에 따라서 그걸 하는 건 정말 죄송하지만 제가 진짜 너무 아파서 이러는 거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. 육인데 삼 번이 아니야. 사 번인가? 사 번도 아니네. 제가 이걸 못 봤어요. 첫 번째 시험 때는 삼 번인 것 같은데 이것도 아니고. 아깝다. 육 번인가? 이것도 아니야. 칠 번? 칠 번. 칠 번이다. 아, 손끝이 너무 이려. 너무 상태가 진짜. 아, 칠 번도 아니야. 이랬다 저랬다니까. 왜 훼손을 하고 싶지 않아도 할 수밖에 없어. 또 아니고 일 번인가 보다. 솔직히 진짜 못하죠. 일 번도 아니야. 왜 지금 내가 안 본 게 있어? 이 번 아니지. 뭐야, 제작자분. 삼 번 내가 가서, 뭐야. 삼 번 나 죽었는데? 사 번 들어갔나 보다. 죽은 걸로 기억했는데. 봐봐, 나 있잖아. 뭐야, 진짜. 좀 이상해. 어? 삼 번. 사 번, 삼 번. <coughs> 손끝이 자꾸 이래요. 그래도 마인크래프트는 재밌네. 앞으로 두 번 더 시험에 통과하면 그때 집에 보내주지. 좋았어. 그 다음은 뭐지? 잼, 점프맵이다. 일단 올라가자. 어, 인내심 테스트냐? 올라가는 것도 힘들어. 아, 지금은 너무 아파요. 머리도 아프고 <coughs> 사례도 걸리고. 최대한 열심히 탈출맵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탈출맵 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아파서야 좀 자야 될 것도 같은데 끝나면 조금만 자죠. 십 분 되어버렸으려나? 네, 여러분 이렇게 이 편 마치고 삼 편에서 보겠습니다.